오늘은 위기의 AMD를 구한 한 사람, 리사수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2014년 AMD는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적자는 끝없이 쌓였고 주가는 곤두박질쳤습니다. 누구도 AMD의 미래를 장담하지 못하던 순간 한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엔지니어 출신 CEO 리사수였습니다. 리사수는 대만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왜? 라는 질문을 멈추지 않는 아이였습니다. 세상에 대한 호기심은 곧 공학에 대한 집념으로 이어졌고 MIT 전자공학 박사 학위로 그 답을 찾아 나섰습니다. 연구실에서 반도체 칩과 재료 연구에 몰두하던 그녀. 학문과 산업 현장을 연결하는 힘, 그것이 훗날 AMD를 되살릴 무기가 되었습니다. 박사 학위 후 리사수는 IBM에 입사했습니다. 그곳에서 반도체 업계를 뒤흔든 구리 배선 기술을 상용화하는 데 성공합니다. 집적도를 혁신적으로 끌어올린 이 기술은 업계를 놀라게 했고 리사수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이후 프리스케일 세미컨덕터를 거쳐 2012년 그녀는 AMD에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단 2년 만에 CEO 자리에 오릅니다. 위태로운 기업을 맡은 그녀의 선택은 위험했지만 동시에 기회였습니다. 리사수가 던진 첫 승부수는 CPU 라이젠. 당시 인텔이 지배하던 시장에서 라이젠은 가성비와 멀티코어 성능으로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게이머들은 환호했고 데이터 센터는 새로운 옵션을 얻었습니다. GPU 부문에서는 라데온 시리즈가 콘솔 시장을 장악하며 엔비디아와 맞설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AMD의 주가는 불과 몇 년 만에 수십 배 뛰어올랐습니다. 몰락 직전이던 기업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AMD의 부활은 단순히 제품 덕분만은 아니었습니다. 리사수의 리더십에는 독특한 힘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회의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So what? 즉, 그래서 이 기술이 세상에 어떤 가치를 주는가? 기술을 시장과 연결하는 집요한 질문, 현장의 목소리를 존중하고 팀과 함께 고민하는 태도. 그래서 직원들은 그녀를 사람을 살리는 CEO라고 부릅니다. 리사수는 포춘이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CEO, 포브스의 파워우먼에 꾸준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성, 이민자, 과학자라는 정체성은 글로벌 무대에서 다양성과 포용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AMD의 CEO가 아니라 차세대 리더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제 리사수가 겨냥하는 무대는 AI입니다. 엔비디아가 선점한 AI GPU 시장에 도전하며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같은 빅테크와 손잡고 차세대 반도체 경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언합니다.
AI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산업 전체의 변혁이다. 리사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무너져가던 기업을 살린 그녀의 비밀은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됩니다. 기술적 통찰, 실행력, 그리고 리더십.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보는 눈, 기술을 시장과 연결하는 힘, 그리고 사람을 이끄는 리더십. 이 교훈은 모든 시대, 모든 업종에 통합니다. 리사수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불가능해 보여도 절대 포기하지 말라. 몰락 직전 AMD를 살려낸 한 사람, 리사 수. 그녀의 기적 같은 리더십은 오늘 우리에게도 깊은 영감을 줍니다.